아, 음. 왜 이래 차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아, 설교 학교가 시작되는 어, 월요일입니다. 네. 아, 오늘 지금 월요일 아침 예, 지금 일곱 시 사십칠 분인데요. 아, 오늘 설교학교가 시작되는데 예, 아침에 지금 말씀, 밤샘 말씀을 올리다 보니까 어, 사랑제일교회 오는, 오시는 길, 오시는 길을 안내를 좀 해달라라는 지금 어, 많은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급하게 지금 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에, 여러 가지 지금 아, 상황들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마도 오늘 설교학교가 아, 진행이 되는데 어, 주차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 예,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주차하는 공간이 없어요. 이곳에 보면 거의 다 이렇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이 지역입니다. 이건 여기는 주변을 한번 보세요. 이곳에 보면 대부분 이렇게 다 공사를 하고 있는, 이곳이 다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고, 이 주변에 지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지하철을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철을 이용을 하시고 꼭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주변 이제 인근 석계역 쪽하고 석계역 쪽하고 음, 북서울 꿈의 숲 쪽에 가시면 여기서 이제 뭐 한두 정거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북서울 꿈의 숲 쪽에 가시면 어, 주차장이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이 있는데 공영 주차장이니까요. 그곳으로 가서, 가셔가지고 그곳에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가까운 지역에는 북서울 꿈의 숲과 석계역 쪽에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 주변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오시면 되겠고요. 또 이쪽에 가시면 이제 저쪽 신한은행 쪽에 저쪽 저 끝으로 지금 방향이 저 끝쪽에 가시면 신한은행 쪽에 아, 주차장이 조그마한 게 이제, 예, 돈을 주고 이렇게 되는 곳이 조그마한 게 있기는 합니다만 거기는 몇 대 못 되니까 될 수 있으면 어, 석계역 쪽, 석계역 쪽하고 이제 저쪽 지금 아파트가 있는 저기 저 방향 석계역 쪽, 석계역 쪽하고 어, 꿈의 숲, 꿈의 숲, 네, 꿈의 숲 쪽하고 이렇게 두 군데 가셔가지고 네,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서 어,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건너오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주차할 곳이 마땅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쪽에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건너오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차 공간이 없기 때문에 주차할 예, 마땅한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마 그쪽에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건너오시는 게 예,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은 주차할 공간이 거의 없어요. 여기 쪽에. 네. 이 주변에는 주차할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셔서 주차를 하시고 어, 한두 정거장만 이렇게 예, 오시거나 도보로 오셔도 어, 운동 삼아서 이렇게 걸어 오셔도 충분히 예, 편하게 오실 수 있는 예, 거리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주차를 하시고 오시면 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 시부터 설교 학교가 시작됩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고 어, 또 이제 오늘 이제 댓글이 계속 올라오는 게 에, 사랑제일교 처음 오시는 분들이 예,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랑제일교회 오시는 길 좀 안내를 좀 해달라라는 댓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하철 육 호선, 지하철 육 호선 어, 돌고지역, 어, 지하철 육 호선 돌곶이역 일 번 출구, 어, 지하철 육 호선 돌곶이역 일 번 출구로 이렇게 내리시면 되는데요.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계단 쪽을 이용하셔도 되고, 어, 엘리베이터가 있는, 예, 삼 번 출구, 이 번 출구 이리 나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장위 이 동사무소 쪽으로, 장위 이 동사무소 쪽으로 약 한 칠십 미터만 이렇게 올라오시면 바로 교회가 보입니다. 쭉 올라오시면, 어, 이, 여기가 지금 재개발 지역이기 때문에 예, 재개발하는, 음, 이런 포장들이 많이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 이쪽으로 안내를, 예, 조금만 해드리겠습니다. 네. 돌고 지역부터 해서, 어, 이곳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시는 길을 쭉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막 출근 시간이라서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어, 지나가고 있는 이 코스, 여기가 지금, 어, 장위 이동사무소예요. 여기가 장위 이동사무소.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이쪽 큰 길가 쪽으로 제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큰 길가 쪽으로 제가, 아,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네. 자, 여기가 지금 큰 길가로 이렇게 지금, 아, 나가고 있습니다. 네, 한신부동산이 바로 그 옆에 있어요. 한신부동산이 바로 옆에 있고요. 자, 자, 여기 좌측편에는 지금 사 구역, 어, 사 구역에 이곳이 지금, 어, 재개발하는 곳입니다. 이곳도 사 구역 재개발하는, 음, 재개발하는 곳입니다. 자, 재개발하는 곳이고, 어, 지금 출근 시간이라서 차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예, 정체가 돼 있어요. 어, 지금은, 어, 조금 이른 시간이라서 그래도 차들이 좀 덜 이렇게 정체가 됐는데요. 여덟 시 한 십 분 정도만 되면 이제 저 끝에까지 굉장히 정체가 됩니다. 굉장히 많이 막혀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사람들도 좀 덜 나와 있고요. 여덟 시 십 분 정도만 되면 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제 자, 여기가 이제 돌곶이역입니다. 여기가 돌곶이역이고, 예, 건너편이 이제, 예, 이 번 출구, 예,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 번 출구입니다. 네, 네. 보시다시피, 네, 자, 저기가, 어, 저기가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 번 출구예요. 저기가 기업은행이 보이는, 어, 여기가 돌곶이역 기업은행이 보이는 엘리베이터 쪽에 있는, 어, 이 번 출구. 여기가 이쪽으로 이제, 에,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다리가 많이 아프시니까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타고 이쪽으로, 어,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예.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예. 이쪽으로 나오시고, 또 한 곳은 바로, 아, 이 번 출구, 일 번 출구, 여기 예, 보이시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는데 일 번 출구 이렇게, 예, 돌곶이역, 예, 일 번 출구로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엘, 여기는 계단 쪽인데 자동으로 이제 계단이, 예, 중간까지밖에 없어요. 계단이 중간까지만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나머지 반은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올라오셔야 돼요. 걸어서 이렇게 올라오셔야 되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 이쪽으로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건너오셔가지고 일 번 출구 쪽으로 이렇게 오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이쪽 일 번 출구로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예, 일 번 출구로 이렇게 나오시면, 어, 자, 권순우님, 네, 독서강님, 네, 반갑습니다. 이쪽 이마트를 지나서, 어, 이마트를 지나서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이 보입니다. 여기. 네. 예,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보이는데, 예, 이 버스 정류장을 지나서, 예,
백이십 빨리.
버스 정류장 끼고 이렇게, 예, 우회전을 하면 약간 언덕이 나옵니다. 이렇게 언덕이 나오고, 바로 언덕이 나오면, 자, 이곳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이 골목길을 따라서 계속 직진을 해서 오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직진을 해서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는 이제 아직 개발이 되지 않는 십일 구역입니다. 여기가 십일 구역이고, 예. 자, 이제 앞에 보이는 바로, 어, 교회 건물이 보입니다. 바로 이 앞에 큰 건물들이 다 철거가 됐기 때문에 바로 큰 건물이, 건물이 이렇게 보여요. 저기가 바로 교회입니다. 어, 그 저 멀리서도 교회가 바로 보여요. 예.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교회는 바로 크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저 멀리서도 교회를 이렇게, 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큰 건물이 다 철거가 됐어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만 서서 봐도, 자, 저기가 교회예요. 저기가. 그래서 저 멀리서도 바로 이 교회가 이렇게 크게 보여요. 네. 여기가 바로 사랑제일교회입니다. 자, 오늘 오후 한 시부터 설교 학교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랑제일교회에 지금 오시는 길을 좀 알려달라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사랑제일교회 오시는 길을 자, 안내를 지금 해드렸습니다. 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자, 도움이 됐으면, 네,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자, 오시는 길이, 자, 오늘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거의 없습니다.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아예 없어요. 여기. 그래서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어, 될 수 있으면 석계역 쪽, 석계역 쪽에 에, 공영 주차장이 있고요. 북서울 꿈의 숲 쪽에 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곳에 주차를 하시고 오시고, 이 주변에는 예, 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공영 주차장까지 이렇게 가셔가지고 어, 주차를 하고 오시고요. 예. 어, 오늘 한 시까지이기 때문에 최소한 어, 열두 시까지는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열두 시까지는 오셔야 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 이 지금 신청을 하셔가지고 조금 일찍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석계역 쪽하고 북서울 꿈의 숲 쪽에 공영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곳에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주변에는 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예, 될 수 있으면 예, 버스나 지하철을 이렇게 이용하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버스나 지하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특히나 오늘은 어, 유튜브, 유튜브와 이제 이곳에서 직접 이렇게 하시는데, 에, 특별히 오늘은 어, 참석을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석을 해서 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오늘 어, 목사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참석을 하시는 게 앞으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잘 들으셔야 나중에 이것 때문에 또 굉장히 많은 문의를 또 하고 계시는데요.
말씀을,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들어주셔야, 참석을 해서 잘 들어주셔야 나중에 문의 전화가 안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말씀을 들어주시고, 예, 설명을 잘 들어주셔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설명은 이걸로 해드리고 오시는 길 여기서 마쳐, 마치겠습니다. 네. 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혹시라도, 어, 오시는 길, 자, 오시는 길을, 어, 다시 보고 싶으면 처음에 이제 이게 끝나면 다시 업로드가 됩니다. 예, 업로드가 되니까요. 이렇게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터넷은 아마 추후에 이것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 걸로 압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아마 다른 방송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것 같습니다. 자, 오시는 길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